오늘의 말씀은 욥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였다. 지혜롭다는 사람이 어찌하여 열을 올리며 궤변을 말하느냐. 쓸모없는 이야기로 논쟁이나 일삼고 아무 유익도 없는 말로 다투기만 할 셈이냐. 정말 너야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내던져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며 기도하는 일조차도 팽개쳐 버리는구나. 네 죄가 네 입을 부추겨서 그 혀로 간사한 말만 골라서 하게 한다. 너를 정죄하는 것은 네 입이지 내가 아니다. 바로 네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네가 맨 처음으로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기라도 하며 산보다 먼저 생겨난 존재라도 되느냐. 네가 하나님의 회의를 엿듣기라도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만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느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을 너 혼자만 알고 있기라도 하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무엇을 너 혼자만 깨닫기라도 하였다는 말이냐. 우리가 사귀는 사람 가운데는 나이가 많은 이도 있고 머리가 센 이도 있다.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든 이도 있다. 하나님이 네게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네게는 그 위로가 별것 아니란 말이냐. 하나님이 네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데도 네게는 그 말씀이 하찮게 들리느냐. 무엇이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하였으며 그처럼 눈을 부라리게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는 하나님께 격한 심정을 털어놓으며 하나님께 함부로 입을 놀려대느냐. 인생이 무엇이기에 깨끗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무엇이기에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느냐. 바로 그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천사들마저도 반드시 신뢰할 수 있다고 여기지는 않으신다. 그분 눈에는 푸른 하늘도 깨끗하게만 보이지는 않는다. 하물며 구역질 나도록 부패하여 죄를 물 마시듯 하는 사람이야 어떠하겠느냐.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위로할 때 상대방을 생각하기보다는 내 입장과 내 경험으로 위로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위로가 아닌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위로는 그 사람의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 상태를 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온전한 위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내 입장과 내 경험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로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어려움에 있는 이들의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보며 위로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